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일본의 차기 총리를 뽑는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기시다 후미오 전 자민당 정무조사회장이 선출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중국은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선거 과정 중 연일 망언을 내뱉은 일본의 극우 정치 인사들에 대해 연일 언론을 통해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뱉은 망언은 비단 중국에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라 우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오늘은 관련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문제를 일으킨 주인공은 바로 다카이치 사나에 전 총무상입니다. 다카이치는 우익 중에서도 극우 성향 인사로 아베가 총리로 있을 때 전폭적으로 밀어줬던 인물로 아베의 사상과 통치 전략을 그대로 흡수한 그냥 여자 아베로 보면 되는 정치인입니다. 다카이치는 이번 선거전에서 중국과 한국을 향해 연일 도발을 일삼았는데 중국은 이를 외교적인 문제로 연결시켜 이에 대해 일본에게 책임을 묻겠다는 확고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왜 이렇게 빡쳐 있을까요? 총리가 돼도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겠다고 공언한 다카이치는 후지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적 기지 공격 능력을 가능케 하기 위해 법을 개정해야 하며 미군이 중국을 겨냥해 일본부터 필리핀까지 미사일 배치를 검토하는 것과 관련해서도 자신은 긍정적으로 볼 뿐만 아니라 중국의 위협에 대비하여 중거리 미사일을 미국 측에 부탁하여 일본 전역에 설치하겠다고 중국을 자극하며 나선 것입니다. 험한 말 하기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중국의 환구시보는 아베의 행동대장인 일본의 극우 여성 정치인이 미국의 미사일을 빌어 중국 전역을 사거리에 두고 위협을 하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환구시보는 해당 발언은 전수방위 원칙에도 위배되며 일본 스스로 미사일을 만들지 못하는 비참한 현실 때문에 고작 한다는 발상이 미국의 미사일을 빌려온다는 것을 보면 역시 일본은 미국의 이익을 최전선에서 지키는 댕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다고 평했습니다. 특히 환구시보는 다카이치는 중국과 한국이 제일 싫어하는 극우 정치인으로 과거 히틀러 선거 전략이라는 책에 추천사를 썼으며 지금도 위안부 문제를 인정하지 않는 인물이라 전했습니다. 동황티비 시사평론가 유란창은 다카이치는 중국과 한국을 겨냥해 쉴 새 없이 망언을 해온 인물로 강제징용에 대해서는 한국이 세계를 향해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수단으로 홍보 삼고 있다고 발언하는가 하면 일본의 과거 침략을 두고는 나 자신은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반성 같은 것은 하고 있지 않다고 발언하는 등 일본 우익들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표 인물이라 말했습니다. 유란창은 일본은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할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에 자국의 본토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 염두에 두는 것이 현명할 것이라는 논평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카이치는 이쯤에서 도발을 멈추지 않고 중국이 핵심 이익으로 규정하는 대만 문제를 언급하며 다시 한번 중국의 인내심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다카이치는 선거 기간 동안 차이잉원 대만 총통과 화상회담을 통해 집권 시 대만과의 관계를 한층 더 강화하겠다며 입장을 밝혔는데, 중국이 불편하게 여겼던 점은 화상회담에서 다카이치가 일장기와 대만의 청천백일기를 나란히 벽에 걸어두고 회담을 진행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다카이치는 이십칠일 일본의 제이캐스트와의 가진 인터뷰에서 중국이 만약 대만을 침범하면 그에 따르는 리스크는 스스로 감당해야 할 것이며 일본은 미국과 연대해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환구시보를 비롯한 인민망 등 당을 대변하는 중국의 유력 언론들은 다카이치가 대만 해협의 문제를 핑계로 군비를 증강하려고 했던 아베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며 대만에 오기 전에 일본의 본토가 중국의 뚱펑 미사일의 공격을 받을 것이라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다카이치의 이런 망언은 이십사일 우리에게도 이어졌습니다. 후보 간 토론회에서 그는 과거 강제 한일합방에 대해 한국인들도 이의가 없었으며 한국이 같은 일본인으로 함께 전쟁에 참여했다는 미치지 않고서는, 아니 뇌에 우동사리가 들어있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역대급 개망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으로 부족했던지 강제징용에 대해서는 일본의 부탁을 한국인들이 들어줘 이루어졌다는 삐뚤어진 우익 정치 성향의 역사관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걸로 부족했을까요? 역시나 표를 위해서 극우 세력들을 단번에 규합하기 위해서는 독도 문제를 언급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다카이치는 구월 이십육일 한국이 독도에 더는 구조물을 만들지 않게 하겠다는 망언을 또다시 하게 됩니다. 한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는 독도에 추가 구조물을 설치하는 것을 막을 수단이 일본 정부에는 없는데도 표를 위해 이런 발언을 한 것입니다. 해당 발언에 대해 중국은 평소와 같지 않은 분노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중국이 말하는 조어도, 일본이 말하는 센카쿠 열도를 두고 중국과 일본은 오래전부터 영토 분쟁을 벌여왔습니다. 그런데 구월 이십이일 일본 우익들이 다섯 척의 쾌속정을 이용해 섬에 들어와 영토 조사를 하려다 중국 해경에 발각이 되어 쫓겨난 사건이 있어 해당 발언을 빌미로 일본에게 경고를 하기 위함입니다. 다카이치 해당 발언 이후 이십칠일 중국의 한 방송은 독도 관련 특별 프로그램을 편성해 방송하기도 했습니다.
最近一段时间，日本再次提到了独岛的事情。面对日本的叫嚣，韩国根本不理会，反而在独岛上的军事力量更加加强。其实经过这些年在国际上的互相宣传，大部分国家心里已经默认独岛是韩国的，毕竟人家历史文献比你早，也更完整。况且韩国现在还实际控制着独岛，你说你日本没事瞎掺和什么呢？这不是没事找事吗？
중국의 군사문제 전문가 이대화 교수는 일본의 우익 인사들이 중국의 내정에 간섭하고 한국과의 영토 분쟁에 불필요한 의견을 내는 것은 자국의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 교수는 일본의 극우 인사들은 지금 언제 한국이 일본을 향해 미사일을 날릴지 모른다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이런 일본에게 현무 투비라는 한국의 미사일 이름은 참 듣기가 좋다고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중국의 국제문제 전문가인 손서원은 다카이치의 저런 도발은 일본 우익들의 군국주의 야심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대목이며 평화헌법을 수정하여 일본을 전쟁이 가능한 나라로 만들겠다고 최전선에서 선 사람이 바로 다카이치라 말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정치인들은 하나같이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 믿을 사람이 없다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덩신왕은 최근 일본 정치인들이 선거를 빌미로 초보도가 일본의 영토이다, 독도의 구조물을 더 이상 설치하지 못하게 만든다 등의 발언을 통해 의도적으로 주변국들과 영토 분쟁의 불씨를 지피고 있는데, 이는 일본 극우 세력들의 이면을 잘 볼 수 있는 대목으로 일본의 이러한 망언은 결국 중국, 러시아, 그리고 한국과의 마찰로 인한 자국의 손해만 초래할 뿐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끝으로 왕이 뉴스는 일본이 중거리 미사일을 본토에 설치하면 러시아가 일본에게 어떻게 대할지 몹시 흥미진진하며 독도와 관련하여 도발을 할 경우 한국은 각종 미사일로 일본에게 숨 쉴 틈도 주지 않을 것인데, 결국 일본이 이런 도발로 얻을 것은 러시아와 한국의 미사일 위협밖에는 없을 것이다 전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의 키보드는 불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카이치는 제거 대상 일 순위 분명 요절할 거야. 이름을 보면 야채 같기도 하고 잡초 같기도 하고 자신이 위안부로 끌려가봐야 정신을 차리지. 독도 한국 땅입니다. 한국이 자국의 영토를 지키는 것을 지지합니다. 도발의 대가는 한국의 에스엘비엠, 일본은 걱정만 할 뿐. 일본이 대만 문제에 간섭했을 때 얻는 결과는 뭘까? 전범국은 전범국인 채로 그냥 있는 것이 좋을 텐데 한국이 다카이치에게 말합니다. 현무 준비 중이라고. 다카이치 씨, 예전처럼 또 핵한방 먹고 싶으세요? 침범의 역사를 부정하는 일본에게 그 대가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자. 일본아, 한국에서 오는 미사일은 막을 수는 있고 심각한 위협이 될 텐데 중국과 한국이 협력해서 저 일본 여자 입 좀 다물게 해주자. 일본 정계에는 아직도 다카이치처럼 아베가 밀어주는 프로 망언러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들은 넷 우익들의 자양분을 먹으며 호시탐탐 군국주의로의 부활을 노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주변국의 평화를 위한다고 하지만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그들의 디엔에이는 변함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일본의 행보를 주의 깊게 살펴볼 이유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